한 개 정도는 홀딩 해보세요. 풋매수로 갈아타셔도 되고요. 만약에 선물 매도 청산하시면은 풋매수 230 같은 걸로 하나 갈아타세요. 4045 다시 매도 가든. 자, 포지션 없으신 분들은 나이스 체결. 50의 매도 체결. 환율 오늘 4원 빠지다가 지금 마이너스 1.7원. 매도 시그널이죠. 환율 상승은. 아, 이거 괜히 끄는 기분인데 이거. 돌아나오면은 40 주면 40 매도 다시 보시고요. 40 줄라나? 만약에 오늘 수익 좀 있으시고 수익 50만원 넘어가시고 공격적으로 베팅해 보실 분들은 1520 다시 매도 한번 보세요. 공격적으로 덤벼보실 분들은 수익 좀 되시는 분만 공격적으로 베팅 들어가세요. 공격적으로 매도 들어가실 분들은 33% 또는 중심선 자리가 33 자리가 95고요. 중심선 자리가 20입니다. 중심선이나 10이나 35, 10이나 35까지 한번 기다려 보실게요.